수학의 답, 오늘 함께 공부할 내용은 이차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한 파트 이입니다. 자, 이차함수 최대값과 최소값 결정타로 여러분들 기억해야 되는 건 뭡니까? 그렇죠. 최대 또는 최소값은 어디서 나온다? 꼭지점에서 나온다. 즉 x가 몇일 때 최대 또는 최소가 몇이다 라고 주어지면 그것이 바로 꼭지점의 좌표다가 핵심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문제 자주 나오는 유형이에요. 뭐 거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한 문제를 낸다면 항상 이 형태가 나옵니다. 자, 문제 한번 보고 풀이를 해볼 텐데 x가 일일 때 최대값 삼을 갖고를 보자마자 그냥 끝난 거예요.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란 얘기예요? 불러보세요. 일, 삼. 우리는 최대 최소가 어디서 나온다? 꼭지점에서 나온다. x가 일일 때 최대값 삼이다를 바꾸면 꼭지점이 일, 삼이다 이 얘기예요. 그럼 꼭지점이 일, 삼인 함수의 그래프식은 알잖아요. 꼭지점의 x좌표가 일이고 y좌표가 삼이려면 이거예요. 맞죠? 근데 이차 계수는 몰라. 여기가 얼마인지. 따라서 일단 요건 미지수로 잡겠죠? a를 구해야 되겠네. 그럼 무언가 하나 더 주어질 거예요. 그 조건이 뭔가 하고 찾아봐야죠. 아하, 영, 일을 뭐한대? 지난다. 그럼 우리는 지나는 점은 뭐 할 거예요? 대입할 거예요. 영, 일을 대입합니다. y에 일, x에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a 플러스 삼. 여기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와서 결국 식이 y는 마이너스 이에 a 대신에 마이너스 이 대입한 거죠. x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완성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결론 지어서 생각해보니까 어디로 볼록해요? a가 음수라서 위로 볼록해. 그러니까 무슨 값이 나오는 거예요? 최대값이 나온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a를 구했는데 만약에 a가 양수가 나오면 맞을까 틀릴까? 틀린 거야. 왜? 잘못 계산한 거예요. 문제에서 최대값 삼이라 그랬는데 만약에 a가 영보다 커서 아래로 볼록하면 최대값 삼은 틀린 얘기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푼 다음에 검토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쨌든 식까지 구해냈습니다. 여기까지 구한 식에서 포인트는 뭐다? 그렇죠. x가 몇일 때 최대 최소가 몇이면 그것이 꼭지점의 좌표다. 그걸 이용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선 끝났어요. 이차 함수식을 이렇게 놨대 전개하라는 얘기네. 그죠? 그대로 y는 마이너스 이에 쭉 풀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삼이니까 괄호까지 풀어주면 그대로 끝납니다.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이라고 정리가 되겠죠. 그럼 이게 뭐야? A, 요게 뭐예요? B, 요게 뭐예요? C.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그대로 뭐가 된다? 삼이 된다. 이렇게 답을 구하는 문제고요. 여러분들 포인트는 바로 여기에 수학의 답이 있었습니다.